안녕하세요. 자, 오늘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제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오늘 오백 점 돌파입니다. 오백 점, 오백 점 갈 건데요. 오백 점 일단 가겠습니다. 저부터 지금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제 아래쪽이가 좀 딜을 잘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여기서 한번 죽은 적이 있습니다. 죽는다! 저라 저쪽에서 한 번도 죽은 게 없기 때문에 아까 뭐냐 그랬죠? 그 뭐 거의 다 왔다는 소리죠. 오케이, 투창. 투창, 투창. 아! 아, 일단은 아, 거미줄 너무 이렇게 했고, 이제 멜리가 있기 때문에 타워를 업그레이드 합니다. 오케이, 타워 업그레이드 했어. 자, 이번에 한번 한번 우리 집 경기랑 겨루기 어때요? 겨루기? 제가 해봤는데 좀 어렵던데요? 이게 완전 어렵대요. 아, 아, 못 봤네? 아, 못 봤네? 아, 일단은, 어, 자, 저거 했다고 영상 찍어야 돼. 아, 비켜. 자, 응. 일단은 얼음 사십 맵까지 잡고, 이게 뭐냐면, 뭐냐. 사십, 이 루로프 맵을 해봤고, 일단은 사십 맵. 맵을 보시면요. 아, 뭐, 그건 이상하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아, 뭐야. 에너지가 없네? 깽가죠? 끌! 오케이. 투척! 투척! 아! 얘 지금 컨트롤 잘 안 좋아서. 빵! 오케이. 오케이. 다 남았어. 요. 스킨 아니냐. 아이고. 에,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무슨 게 없네. 아, 뭐. 이건 제가, 뭐야, 주, 주. 아, 뭐. 아. 아, 재밌죠. 이번에 진짜 말 안 하고 삼백 점 가겠습니다.
We fight or we fall.
연습하고 좀 볼게요.
We hold fast.
자, 갑니다.
자, 안 하고서 지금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보자면, 겁을 치명적으로 떼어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 겁을 이렇게 줘서 밀어주는 거죠. 아, 밀어준데 실패. 아. 후하. 이거까지 보고, 어? 자, 일단은 끝까지 다음에 만나요!